8경주 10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토요 제주경마의 마지막 경주 1400m 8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천하황후, 바깥쪽에서는 4번 자유날개, 5번 대명성, 그리고 6번 대왕조가 따라붙고 있고 선두는 4번 자유날개가 잡고 있습니다. 4번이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고 5번 대명성이 2위까지 2코너 선회하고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바깥쪽에 있는 6번 대왕조가 안쪽에 있는 5번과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1번 천하왕후, 바깥쪽에서는 7번 선봉대, 9번 백록천하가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 2번 명품보람과 3번 백두산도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4번 자유날개가 잡고 있습니다. 초반 중반 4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이제 그 뒤쪽에 있는 6번 대왕주와 9번 백록천하는 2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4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6번, 9번 2위 접전, 뒤쪽에서는 바깥쪽으로 7번 선봉대가 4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앞서 나오고 있는 4번 자유날개입니다. 계속해서 중반까지 선두를 이끌고 있고 6번 대왕조는 여전히 2위까지, 7번 선봉대가 선두군에 앞서면서 4번, 6번, 7번 세 마리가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 9번 백록천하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대왕조가 잡고 있고 7번 선봉대 2위까지, 그 뒤쪽 2번 명품바람과 9번 백록천하는 3, 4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6번 대왕조가 잡고 있고 바깥쪽에는 7번 선봉대가 따라붙으면서 6번, 7번 두 마리 싸움에 안쪽으로 2번 명품바람도 선두군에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6번, 7번 싸움에 안쪽에는 2번까지 세 마리, 그 뒤쪽에서는 10번 신왕태자와 3번 백두산이 거리를 좁힙니다. 바깥쪽 7번 선봉대와 안쪽에는 2번 명품바람의 역주가 덮으면서 2번이 선두를 이끕니다. 역전에 성공하면서 단독 선두로 치고 나옵니다. 2번 명품바람은 선두, 7번 선봉대가 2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6번 대왕주와 3번 백두산이 3, 4, 2, 3, 안쪽에서는 1번 천하왕후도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2번, 7번 2위까지 1번 3위로 2번, 7번, 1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400m 마지막 경주 8경주였습니다. 2번 명품바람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여유있게 단독 선두였습니다. 그리고 7번 선봉대가 2위로 1번 천하황후가 막판 역주 돋보이면서 따라붙었던 race였습니다. 2번 명품바람은 단독 선두로 앞섰고 7번, 1번 그 뒤쪽에서 6번, 3번이 4, 5위로 결승선을 골인했던 race.